아침에 눈 떠도 갈 곳이 없네. 김 과장님은 30년 넘게 다니던 회사를 떠나 퇴직한 지 벌써 1년이 되었다. 처음 몇 달은 그토록 바라던 자유를 만끽하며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즐겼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허전함이 밀려왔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갈 곳이 없고 만날 사람도 없다는 사실이 그를 쓸쓸하게 만들었다. 나를 부르는 사람이 없네. 박 부장님은 퇴직 후 가장 힘들었던 점으로 관계의 단절을 꼽았다. 매일 아침 활기차게 인사를 나누던 동료들, 중요한 결정을 함께 고민하던 상사와 후배들. 그 모든 관계가 하루아침에 사라졌다. 이제 그를 부르는 호칭은 부장님이 아니라 아저씨 혹은 할아버지였다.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 최 차장님은 퇴직 후 가장 견디기 힘든 것은 자존감의 하락이라고 말했다. 평생 일하며 쌓아온 경력과 전문성이 한순간에 무용지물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사회에서 자신의 역할과 존재 가치를 잃어버린 것 같아 깊은 상실감에 빠졌다. 위 세 가지 사례는 5060 퇴직자들이 흔히 겪는 어려움을 잘 보여준다. 퇴직 후에는 단순히 직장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많은 것들이 함께 사라진다. 5060 퇴직자들이 말하는 퇴직 후 사라지는 5가지를 자세히 살펴보자. 1. 규칙적인 생활 리듬. 직장 생활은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제공한다. 정해진 시간에 출퇴근하고 점심시간에 식사를 하고 업무 시간에는 집중해서 일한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이러한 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깨진다. 늦잠을 자고 끼니를 거르고 하루 종일 TV만 보는 등 생활이 불규칙해지기 쉽다. 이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2. 사회적 관계. 직장은 다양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공간이다. 동료들과 함께 일하고 회식을 하고 취미 활동을 공유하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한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이러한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기 쉽다. 특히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는 퇴직과 동시에 급격히 약화되는 경우가 많다. 이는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게 할 수 있다. 3. 소속감과 정체성. 직장은 개인에게 소속감과 정체성을 부여한다. 나는 5회사의 55입니다. 라는 말 속에는 자부심과 책임감이 담겨 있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이러한 소속감과 정체성이 사라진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직면하게 되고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기 쉽다. 4. 경제적 안정. 규칙적인 급여는 경제적 안정감을 제공한다. 퇴직 후에는 이러한 안정감이 사라진다.
특히 노후 준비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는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다. 이는 삶의 질 저하뿐만 아니라 심리적 불안감을 야기할 수 있다. 5. 성취감과 자존감. 이를 통해 성취감과 자존감을 얻는 사람들이 많다. 어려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거나 동료들에게 인정받을 때 느끼는 뿌듯함은 삶의 활력소가 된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이러한 성취감과 자존감을 느낄 기회가 줄어든다. 이는 무력감과 우울감을 초래할 수 있다. 5060 퇴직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퇴직 후 삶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하지만 퇴직은 또 다른 시작이기도 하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며 봉사활동이나 취미생활 등을 통해 성취감과 자존감을 회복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퇴직 후 삶을 어떻게 설계하고 준비하느냐에 따라 인생 후반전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을 수 있다. 인생은 60부터 라는 말처럼 퇴직 후에도 새로운 꿈을 꾸고 도전하며 활기찬 삶을 살아가는 5060세대를 응원한다. 퇴직 새로운 꿈을 향한 찰칵. 마이너스 이영수 씨의 인생 이막. 은행 문 닫듯 인생도 닫히는 줄 알았죠. 30년 넘게 은행에 몸담았던 이영수 씨. 매일 숫자와 씨름하며 살아온 그에게 퇴직은 갑작스러운 마감처럼 느껴졌습니다. 정년퇴직 후 몇 달 그는 그저 소파와 한 몸이 되어 TV 리모컨만 만지작거렸습니다. 삶의 목표도 활력도 잃어버린 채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지역 신문에서 사진 동호회 회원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평소 사진에 문외한이었던 그였지만 왠지 모를 끌림에 용기를 내어 참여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셔터 누르는 것조차 어색했어요. 하지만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니 모든 것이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꽃잎에 맺힌 영롱한 이슬, 골목길 담벼락에 기대앉은 고양이, 노을빛에 물든 강가 풍경. 일상 속 숨겨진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기쁨은 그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사진 동호회 사람들과 함께 출사를 다니며 그는 잊고 있던 열정을 되찾았습니다. 사진에 대한 그의 진지한 태도와 끊임없는 노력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깊은 감명을 주었습니다. 사진은 제게 단순한 취미 그 이상입니다. 제 삶의 새로운 목표이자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입니다. 이제 그는 전문 사진작가를 꿈꾸며 늦깎이 대학생활까지 시작했습니다. 젊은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듣고 밤늦게까지 과제를 하며 열정적으로 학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퇴직 후에도 얼마든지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고 그 꿈을 향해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영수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며 인생 이막은 더욱 빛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전문가 칼럼 퇴직 후 성공적인 인생 이막을 위한 조언. 이영수 씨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퇴직 후에도 꿈을 꾸고 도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퇴직을 앞두거나 퇴직 후 무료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에게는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1. 퇴직 후에도 나를 잃지 마세요. 퇴직 후에는 사회적 역할과 지위가 사라지면서 정체성 혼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라는 존재는 변하지 않습니다. 퇴직 전에는 미처 돌보지 못했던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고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일들을 찾아보세요. 2. 새로운 경험에 열린 마음으로 도전하세요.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 새로운 경험에 도전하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평소 관심 있었던 분야의 취미 활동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3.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하세요. 퇴직 후에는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능동적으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맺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동호회, 봉사활동, 평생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적 관계망을 넓혀보세요. 4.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퇴직 후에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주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이 됩니다. 5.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퇴직 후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소홀했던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가거나 취미 활동을 공유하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에서 봉사천사로 김미숙 씨의 따뜻한 인생 이막. 교실 떠나니 휑하더라고요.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30년 넘게 교단에 섰던 김미숙 선생님. 퇴직 후 맞이한 적막한 일상은 낯설고 힘겨웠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칠판 앞에서의 열정적인 강의. 그 모든 것이 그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지역 신문에서 지역 아동센터 자원봉사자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 그리웠던 그녀는 망설임 없이 지원했습니다. 처음엔 좀 어색했죠. 하지만 아이들의 해맑은 눈빛을 보니 예전 교실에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친근하게 다가가고 어려운 내용도 쉽고 재미있게 설명하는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선생님 그 자체였습니다. 아이들은 그녀를 미숙 선생님이라 부르며 따랐고 그녀는 아이들의 웃음 속에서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만으로도 뿌듯했는데 오히려 제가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얻어가는 것 같아요.
지역 아동센터 봉사를 시작으로 그녀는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 환경정화 활동 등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봉사 천사로 거듭났습니다. 봉사활동은 제게 단순한 시간 때우기가 아닙니다. 제 삶에 새로운 의미와 목표를 부여해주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늘 따뜻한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얻는 기쁨과 보람이 그녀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기자의 식견 퇴직 후 봉사활동, 나를 위한 최고의 선물. 김미숙 씨의 이야기는 퇴직 후 봉사활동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경험인지 잘 보여줍니다. 특히 교사였던 그녀에게 봉사활동은 자신의 재능과 경험을 사회에 환원하며 자존감을 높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1. 봉사활동 삶의 활력소. 퇴직 후에는 무기력감과 우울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봉사활동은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과정에서 얻는 기쁨과 보람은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2. 사회적 관계 형성. 퇴직 후에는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봉사활동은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소통하며 새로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함께 봉사활동을 하며 공감대를 형성하고 유대감을 쌓을 수 있습니다. 3. 자존감 향상. 봉사활동은 자신의 재능과 경험을 사회에 환원하며 자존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전문직 퇴직자들은 자신의 전문성을 살려 봉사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사회적 기여와 자아실현을 동시에 이룰 수 있습니다. 4. 건강 증진. 봉사활동은 신체 활동량을 늘리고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규칙적인 봉사활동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5. 삶의 의미와 목표 재설정. 퇴직 후에는 삶의 의미와 목표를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봉사활동은 삶의 새로운 의미와 목표를 부여해 줍니다. 다른 사람을 돕고 사회에 기여하는 과정에서 삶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단독 아빠 이제 놀아줘요. 마이너스 퇴직 후 가족품으로 돌아온 박철수 씨의 인생 이마. 회사에선 박 부장, 집에선 투명 인간이었죠. 숨 가쁘게 돌아가는 대기업에서 30년을 쉼없이 달려온 박철수 씨. 능력 있는 부장으로 인정받았지만 그 이면에는 가족에게 소홀했던 씁쓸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해 밤늦게 퇴근하는 생활. 주말에도 밀린 업무와 회식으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늘 부족했습니다. 아내의 잔소리, 아이들의 투정은 그저 귓가를 스쳐 지나가는 소음일 뿐이었습니다. 퇴직하고 나니 그동안 내가 얼마나 가족들에게 무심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퇴직 후 맞이한 고요한 아침. 텅 빈 거실에 앉아 그는 지난날을 돌아보았습니다. 늘 바쁘다는 핑계로 외면했던 아내의 눈빛, 함께 놀아달라며 매달리던 아이들의 손길. 후회와 미안함이 밀려왔습니다. 이제는 가족들에게 멋진 남편, 아빠가 되어주고 싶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고 가족들에게 진심을 다해 사랑을 표현하기로. 아빠, 이제 놀아줘요. 손주들의 제잘거림에 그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그림책을 읽어주고 맛있는 간식을 만들어주는 소소한 일상 속에서 그는 진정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여보, 우리 둘이 여행 가자. 아내와 함께 떠난 여행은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젊은 시절처럼 손을 잡고 거리를 걷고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으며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박철수 씨의 얼굴에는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퇴직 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그는 삶의 진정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탐사보도 퇴직 후 가족관계 회복, 인생 이막의 성공 열쇠. 박철수 씨의 이야기는 퇴직 후 가족관계 회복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줍니다. 퇴직 전에는 일에 쫓겨 가족들에게 소홀했던 그였지만 퇴직 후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삶의 진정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1. 퇴직 후 가족관계 리셋이 필요하다. 퇴직 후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지만 그동안 쌓인 오해와 갈등이 해소되지 않으면 관계 개선이 어렵습니다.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2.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라. 함께 식사를 하고 취미 활동을 공유하고 여행을 떠나는 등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웃고 즐기는 시간 속에서 자연스럽게 유대감이 깊어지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3. 진심을 담아 표현하라. 가족들에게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선물, 함께하는 시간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마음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4. 나를 잃지 마라. 가족에게 헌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퇴직 후에도 자신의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자기 개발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5. 긍정적인 마음으로 함께 걸어가라. 퇴직 후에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과 함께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웃으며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인생 이막 빛나는 황금빛 노을처럼. 이영수 씨, 김미숙 씨, 박철수 씨. 세 사람의 이야기는 퇴직 후 삶이 얼마든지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은퇴는 단순히 직장 생활의 마침표가 아니라 새로운 꿈과 도전을 향한 쉼표이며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통해 삶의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마치 황혼역 하늘을 물들이는 노을처럼 인생 이막은 더욱 깊고 풍부한 색채로 빛날 수 있습니다. 평생 학습의 중요성. 이영수 씨의 늦깎이 대학생활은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는 퇴직 후에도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사회 참여의 가치. 김미숙 씨의 봉사활동은 퇴직 후에도 사회에 기여하며 자존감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봉사활동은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 발전에도 기여하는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가족 관계의 중요성. 박철수 씨의 이야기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삶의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퇴직 후에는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삶의 모습. 세 사람의 이야기는 퇴직 후에도 다양한 삶의 방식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새로운 꿈을 찾아 도전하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거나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등 각자의 개성과 가치관에 따라 다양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희망과 용기의 메시지. 세 사람의 이야기는 퇴직 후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하는 모습을 통해 독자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달합니다. 세 사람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의 지혜를 전달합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며 인생 이막은 더욱 빛날 수 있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사진을 찍을까? 설렘을 안고 잠드는 이영수 씨처럼 오늘은 또 누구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기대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김미숙 씨처럼 사랑하는 가족들과 오늘은 또 어떤 추억을 만들까? 행복한 미소를 짓는 박철수 씨처럼 우리 모두 긍정적인 마음으로 인생 이막을 멋지게 펼쳐나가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60부터 라는 말처럼 퇴직 후에도 새로운 꿈을 꾸고 도전하며 사회에 기여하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5060세대를 응원합니다.